친구들, 안녕! 우리 이렇게 손을 흔들면서 인사해 볼까요? 안녕! Let's wave our hands. 안녕! 우리 친구들 만나서 반가워요. 안녕! 이번에는 손가락으로 가리켜 볼 거예요. Let's point with our finger. 우리 검지 손가락이 어디에 있어요? 맞아요. Let's get our pointer finger out. 이제 손가락으로 가리켜 볼 거예요. 친구들, 새가 어디에 있어요? 맞아요. 여기에 있어요. 손가락으로 새를 가리켜 볼까요? 맞아요. 잘했어요. 우리 눈은 어디에 있어요? 맞아요. 우리 눈은 여기에 있어요. 친구들, 손가락으로 눈을 가리켜 볼까요? 참 잘했어요. 그럼 코는 어디 있어요? Where is your nose? 맞아요. 코는 여기에 있어요. 그럼 귀는 어디에 있을까요? 맞아요. 귀는 여기에 있어요. 그럼 입은 어디에 있어요? 맞아요. 우리 입은 여기에 있어요. 친구들 입은 거기에 있어요. 친구들, 우리 이번에는 손을 쫙 펴서 박수를 쳐볼까요? Let's clap with our hands. 박수, 박수, clap, clap, clap. 박수, 박수, clap, clap, clap. 친구들 아주 잘했어요. 이번에는 빠르게 박수를 쳐볼 거예요. 박수! 빠르게 박수를 쳐요. 박수! 이번에는 느리게 박수를 쳐볼 거예요. 느리게 박수를 쳐요. 느리게 박수를 쳐요. 친구들 잘했어요.
우리 모두 다 같이 박수 쳐. 우리 모두 다 같이 박수 쳐. 우리 모두 다 같이 즐거웁게 노래해. 우리 모두 다 같이 박수 쳐. 우리 모두 다 같이 박수 쳐. 우리 모두 다 같이 박수 쳐. 우리 모두 다 같이 즐거웁게 노래해. 우리 모두 다 같이 박수 쳐. 우리 모두 다 같이 일어서. 우리 모두 다 같이 일어서. 우리 모두 다 같이 즐거웁게 노래해. 우리 모두 다 같이 일어서. If you're happy and you know it, clap your hands. If you're happy and you know it, clap your hands. If you're happy and you know it and you really wanna show it. If you're happy and you know it, clap your hands. If you're happy and you know it, clap your hands. If you're happy and you know it, clap your hands. If you're happy and you know it and you really want to show it. If you're happy and you know it, clap your hands. If you're happy and you know it, stand up. If you're happy and you know it, stand up. If you're happy and you know it and you really want to show it. If you're happy and you know it, stand up. 친구들, 재미있었나요? 네. 재미있었으면 고개를 끄덕여요. 끄덕끄덕. 네. 끄덕끄덕. 좋으면 고개를 끄덕여요. 네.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고개를 끄덕여요. I'm nodding my head to say yes. 끄덕끄덕. I'm nodding my head to say yes. 끄덕끄덕. 우리 친구들 노래하는 거 좋아해요? Do you like singing? Yes. 끄덕끄덕. 끄덕끄덕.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무릎, 귀, 코, 귀. Head and shoulders, knees and toes, knees and toes. Head and shoulders, knees and toes, knees and toes. Eyes and ears and mouth and nose. Head and shoulders, knees and toes, knees and toes. Head and shoulders, knees and toes, knees and toes. 친구들, 싫으면 고개를 저어요. We shake our head to say no. 고개를 저어요. 까꿍. Peekaboo. 까꿍. Peekaboo. Peekaboo. I see you. 친구들이 보여요. 까꿍. Peekaboo. 까꿍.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Help. 엄마, 도와주세요. Help me, mommy. 엄마, 도와주세요. Help, mommy. 선생님이 친구들의 도움이 필요해요. 도와주세요. Help me, friends. 친구들, 여기에 보라색 집이 있어요. 보라색 집에는 누가 사는지 한번 볼까요? 친구들이 똑, 똑, 똑 하고 문을 두드려주면 집이 열릴 거예요. 친구들, 똑, 똑, 똑. 우와, 집이 열렸어요. 집 안에는 어떤 동물이 살고 있을까요? 맞아요. 작은 새예요. 보라색 새예요. Purple bird. 보라색 새야, 안녕. 친구들, 보라색 새가 어떤 표정을 지어요? 맞아요. 화가 난 것 같아요. 친구들, 화난 표정 지어볼까요? 눈을 이렇게 찡그리고 새가 화가 났어요. 화가 나요. I'm angry. Angry bird. 친구들, 보라색 새한테 인사해 볼까요? 잘 가. 안녕. 친구들, 여기에 숫자가 있어요. 이것은 무슨 숫자예요? What number is this? 맞아요. 하나예요. 하나, 하나, one. 이번에는 주황색 집을 가지고 왔어요. 주황색 집에는 어떤 동물이 있는지 한번 볼까요? 친구들이 똑, 똑, 똑 하고 문을 두드려주면 집이 열릴 거예요. 자, 똑, 똑, 똑. 와, 집이 열렸어요. 주황색 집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주황색 새가 있어요. 주황색 새야, 안녕. 주황색 새는 기분이 어때요? 맞아요. 기뻐요. 기뻐요. Happy. 기뻐요. Happy. 주황색 새, 안녕. 나중에 보자. 잘 가. 친구들, 여기에도 숫자가 있어요. 이 숫자는 무슨 숫자예요? What number is this? 맞아요. 둘, two, 둘, two. 친구들, 이번에는 파란색 집을 가지고 왔어요. 파란색 집에는 어떤 색깔의 새가 있는지 한번 볼까요? 친구들이 똑, 똑, 똑 하고 문을 두드려 주세요. 똑, 똑, 똑. 우와, 집이 열렸어요. 파란색 집 안에는 파란 새가 있어요. 파란 새야, 안녕. 그런데 파란 새는 지금 울고 있어요. He's crying. 울어요. Cry. 울어요. Cry. 파란 새가 슬퍼요. He's sad. 슬퍼요. 친구들, 슬플 때는 어떤 표정을 지어요?
맞아요. 슬플 때는 이런 표정을 지어요. 친구들이 파란새한테 인사해 볼까요? 안녕, 파란새야. 안녕. 여기에도 숫자가 있어요. 이 숫자는 무슨 숫자예요? 맞아요. 셋이에요. 셋. Three. 셋. Three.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빨간 집을 가지고 왔어요. There's a red house. 빨간 집에는 어떤 색의 새가 있을까요? 우리 한번 볼까요? 친구들이 똑, 똑, 똑 하고 문을 두드려 주세요. 똑, 똑, 똑. 문이 열렸어요. 우와! 빨간 새가 있어요. 빨간 새는 피곤해요. The red bird is tired. 피곤해요. Tired. 피곤해요. Tired. 빨간 새야, 안녕. 잘 가. Goodbye, red bird. 여기에도 숫자가 있어요. 이것은 무슨 숫자예요? 맞아요. 넷이에요. 넷. Four. 넷. Four. 친구들 참 잘했어요. 친구들, 우리 눈으로 무엇을 할 수 있어요? What do we do with our eyes? 맞아요. 눈으로 볼 수 있어요. We see with our eyes. 눈으로 볼 수 있어요. We see with our eyes. 눈, eyes. 눈, eyes. 친구들, 코로는 무엇을 할 수 있어요? 맞아요. 우리 코로 숨을 쉴 수 있어요. We breathe with our nose. 숨을 쉬어요. We breathe with our nose. 그리고 코로 냄새를 맡아요.
We smell with our nose. 음, 향기로운 냄새가 나요. 무슨 냄새일까? 음, 꽃이에요. 꽃은 냄새가 좋아요. 꽃은 냄새가 향기로워요. 친구들, 우리 입으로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What do we do with our mouth? 맞아요. 우리 입으로 밥을 먹을 수 있어요. 먹어요. Eat. 먹어요. Eat. 우리 입으로 먹을 수 있어요. We eat with our mouth. 친구들, 우리 귀로는 무엇을 할 수 있어요? What do we do with our ears? 맞아요. 우리 귀로 들을 수 있어요. 무슨 소리가 나는 것 같아요? 아름다운 음악 소리가 나요. 노래 소리가 아름다워요. It sounds beautiful. 친구들, 파인애플 친구를 데리고 왔어요. 우리 파인애플 얼굴에 눈과 코와 입을 붙여줄 거예요. 파인애플이 어떤 표정을 지는지 우리 한번 맞춰봐요. 눈, 그리고 입. 친구들, 파인애플이 어떻게 느껴져요? How is he feeling? 맞아요. 파인애플은 기뻐요. He's happy. 기뻐요. Happy. 이번에는 조금 다른 표정을 지어볼 거예요. 친구들, 파인애플이 어떻게 느껴져요? How is he feeling? 맞아요. 슬퍼요. Sad. 슬퍼요. Sad. 친구들은 언제 슬퍼요? When do you feel sad? 맞아요. 친구들이 장난감을 뺏어갈 때 슬플 수도 있고, 아니면 엄마가 보고 싶을 때 슬플 수도 있어요. 또 다른 표정을 만들어 볼 거예요.
친구들, 파인애플이 어떻게 느껴져요? 맞아요. 무서워요. Scared. 무서워요. Scared. 우리 친구들도 무서운 표정을 한번 지어볼까요? 잘했어요, 친구들. 이번에는 또 다른 표정을 지어볼 거예요. 친구들이 맞춰보세요. 흠. 친구들, 파인애플이 어떤 표정을 지었어요? 흠. 맞아요. 화가 나요. Angry. 화가 나요. Angry. 화가 나요. Angry. 흠, 친구들, 화가 날 때는 어떻게 하면 기분이 좋아질까요? 맞아요. 숨을 크게 쉬어요. We take a deep breath. 이번에는 또 다른 표정을 만들어 볼 거예요. 이번에는 파인애플이 얼굴을 손으로 가리고 있어요. 파인애플이 부끄러워요. He's feeling shy. 부끄러워요. Shy. 부끄러워요. Shy. It's okay to be shy. 부끄러워도 괜찮아요. 부끄러워도 괜찮아요. 친구들, 우리 파인애플 친구랑 함께 여러 가지 표정에 대해서 배웠어요. 재미있었나요? 재미있었으면 고개를 끄덕여 주세요. 끄덕끄덕. 재미있었어요. 친구들, 이제 헤어질 시간이에요. 우리 그럼 다음번에 또 만나요. 안녕. 우리 친구들 손으로 인사해 볼까요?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